이야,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laughs> 질 수 없지. 애들 노는 데다가 이런 거 만들어 놓고 가요. 코난에 나오는 그 범인 아니냐고. 한국 분들이 갑자기 길을 물어보셔가지고 나한테. 나도 한국인인데. 애들이 앉았던 자리래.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짜잔! 오늘 무려 날씨가 좋아요. 또 기분이 좋아진. 그래서 지금 조식을 <laughs> 엄청나게 스피디하게 먹고 나가 산책 좀 하고 빠르게 짐 싸고 또 나가야 되거든요. 아홉 시까지 또 나가야 돼가지고 나가 보겠습니다. 끝! 오늘은 조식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이야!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사실 삼십 분밖에 안 남아있기 때문에 한 바퀴 둘러보고 가도록 할게요. 아, 눈부셔. 오늘은 기분이가 짱 좋아요. 어제 비 와서 사진 찍기 조금 힘들었는데 한 번 더 사진 찍어보겠습니다. 짠! 날씨 좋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이쁩니다. 눈이 아직 좀 덜 녹긴 했는데 그래도 너무 좋아. 역시 날씨가 좋아야 돼. 우와, 저기 위에 산 딱 보이니까 좋은데 어제 비 와서 흐렸던 강가도 엄청 맑아졌고요. 아, 근데 확실히 기온이 확 올라간 느낌인데? 완전 좀 뜨끈뜨끈한데? 날씨가 미쳤어. 아직 오 분 남아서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はようございます。
A few moments later.
구라요시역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시라카베 도적을 갔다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이 좀 여유가 있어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스를 오늘 새로 발급받는 날이거든요. 이거 맞는 것 같은데?
큐알코드를 판독할 수 없습니다.
아, 도움을 받아야겠다. 패스 바꾸기는 실패했고 짐을 일단 맡겨볼게요. 짐을 넣고 이걸 내려주면 잠깁니다.
화면의 내용에 따라
잠그면 된대요. 천엔을 넣으면 됩니다. 이 영수증이 나오는데 이거 꼭 챙겨야 된대요. 그러면 됐습니다. 구라요시역에서는 어, 돗토리 마스터 패스 교환이 안 된대요. 음, 세상에. <laughs> 여기 교환이 안 되는지 몰랐어. 큰 역에서는 다 교환이 된다고 하길래 되는 줄 알았지. 근데 안 되네. 좀 당황했습니다. 와, 또 왔어 여길. 시라카베 도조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라카베 도조군이 안 되면 배 기념관 저기라도 한번 가보려고요. 아직 뭐 가보지 뭐.
일단 박물관으로 갈 거고요. 시간 확인해보고 시라카베도족은 거리 구경까지 하고 버스를 탈 예정입니다.
A few moments later.
뭐 아직 문을 안 연 거야? 왜 조용해? 또 불안하게. 와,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가 오늘 완전 도라이야. 짜잔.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 들어가는 거 보니까 오늘 하는 거 맞나 봐. 여기가 아닌 건가? 치키페아 뮤지엄. 현 위치. 현 위치가 여기니까 저기로 가야 되는 건가? 아, 저기 써졌다. 아, 시코칸 하고 써졌죠? 는 이렇게 있고, 여기 무슨 만화로 뭔가 설명이 막 돼 있는데 봐도 모르겠으니까 패스할게요. 아, 외국인 관광객은 입장료에 감면 제도가 있대요. 접수로 신청해 주세요 라고 써졌네요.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아, 코리아.
From Korea. Thank you. Special price, half price.
아, One.
One? はい。
이렇게 있어요. 백오십 엔? 아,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티켓하고 안내서 하나 같이 주십니다. 들어가 볼까요? 와, 배 종류가 엄청 다양하구나. 와우, 돌상이야? 이거 한국인데 한국의 배시장이 왜 여기에 나와 있는 거야? 놀라운데 왜 이게 돌상이 왜 이렇게 차려져 있나 봤더니 한국의 배도 여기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와, <laughs> 여기 한국말이 있는데? <laughs> 너무 반갑다. 이런 거 너무 좋다. 이런 거 너무 반갑다. 배와 지구촌 사람들에서 전 세계의 배구나 이게. 배 시식 코너가 있어. 가볼게요. 아, 아,
新設アタゴ欧州。
아,
新設アタゴ欧州。
Thank you. 이 봐봐요. 배를 주셨어. 배 먹어보라고. 요, 요 순서로 이 컵 안에 들었대요. 일단 신, 신세추? 음, 배는 두 조각씩 들었어요. 요건 살짝 새콤한 느낌? 아, 타고. 아, 어, 맛이 달라. 이건 좀 더 달, 달고 한국에서 먹는 배 맛이 약간 이런 맛인 것 같은데? 다음은 오슈. 이, 왠지 이게 제일 달 것 같은데? 음! 이게 어제 먹었던 그, 그, 그 배 맛인데? 음! 맛있어요. 네, 아까 먹었던 배 종류인 것 같아요, 이거. 어, 배로 만든 요리? 어, 안 먹고 싶어. 우와. 어, 한국이잖아. 누가 봐도 이거 환갑잔치인데? 어?
헤드셋도 이렇게. 비료를 먼저 줘야지. 그치, 그치. 오, 오. 나 이거 어떻게 맞췄냐? 그냥 찍었어요, 사실. 근데 맞았대. 와, 채점을 매겨버리네. 오십 점. <laughs> 안녕. 오, 배나무다, 배나무. 안 되는 거. 짠. 되게 눌러보고 싶게 생긴 거 많다. 또 눌러봐야지. 겉에 폼 표면인가 보다. 징그라. 아, 여기 이렇게 매다는 건가 보다. 해보라고 체험하는 건가 보다. 이렇게 씌우는 거래요. 얘 너무 킹받게 생겼는데 어떻게 생각해? 저 자신만만한 얼굴이 특히 마음에 안 들어.
梨農 家の人たち はみんなに美味しい。やがて梨の実ができるんだ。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그냥 공중에 떠있는 것처럼 홀로그램이라 완전 신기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해? 과일 모자 그리고 셀카봉이 준비돼 있고 얘랑 사진 찍으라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럼 또 안 찍을 수 없지. 이 층도 있어요. 엄청 넓을 줄 알았는데 그렇게까지 넓진 않고 한 시간 정도 잡고 놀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와, 애기들 엄청 좋아하겠다 여기. 완전 놀이터 같은 공간이 있어. <laughs> 이렇게 만드는 건가 보다. <laughs> 질 수 없지. 애들 노는 데다가 이런 거 만들어 놓고 가요. Good. 이거 봐. 너무 귀엽죠? 기차역이야. 여기 보면 열차가 배를 싣고 가고 있어. 구경 끝? 오, 이건 좀 무서운데? 뭐랄까, 코난에 나오는 그 범인 아니냐고. <laughs> 아직 유라역에서 못 벗어난 건가 나는. 저 가운데 있는 건 배나무예요. 엄청 크죠? 구경 끝났고요. 기념품 샵입니다. 우와, 배다. 진짜 크다 이거 배. 왕 하나에 구백 엔이나 하잖아. 다 이유가 있는 거라고 이게. 여기도 이렇게 하찮게 생긴 캐릭터 있고요. 어, 이거 키야 료칸에서 먹었던 거다. 이제 시라카베 도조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라카베 도조군까지 가면 딱 시간이 맞을 것 같아요. 또 재밌는 일이 있었는데 카메라를 못 켰네 또. 신호등 건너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버튼을 눌러야 켜지는 신호등이더라고요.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아, 또 막 그 길 위험하니까 조심하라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러다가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시길래 한국에서 왔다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막 말이 엄청 트이셔가지고 한국 가수들 엄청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laughs> 갑자기 아미 커밍아웃을 하셨어요. 덕밍아웃을 하셨어요 갑자기. <laughs> 너무 웃겼는데.
한국인이에요.
한국, 어, 그래.
아, 네.
아니, 아니, 혹시 붕어빵 집 알아요?
어, 아니요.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 어디 유명한
시라카베 도조군이 저쪽이라 가지고 아마 그쪽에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갑자기 한국인들을 만나가지고 한국분들이 갑자기 기, 길을 물어보셔가지고 나한테 <laughs> 나도 한국인인데 시간이 없어.
음, 이, 이
어떡해. 큰일 났어. 큰일 나버렸어. 시간이 너무 많이 됐어. 수다 떨다가 또 혼자 여행 다니니까 사람들이 말을 너무 걸어 나한테. 좀 힘들었지만 일단 버스 탑승 성공. 일단 어찌저찌 해서 도매는 끝났고요. 열차 타러 왔는데 와 진짜 비싸다. 역시나 구라요시 역에서는 안 되는 거였네요. 제가 사카이미나토랑 헷갈렸나 봐요. 사카이미나토, 돗토리, 요나고역에서만 보관이 된다고 하니까 다들 참고하시고요. 어렵다 진짜. 어, 요나고에 도착을 했고 요나고는 날씨가 살짝 더 흐리네요. 그래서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 식당으로 먼저 가고 있습니다. 저 밥 먹을 때 기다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카레가 진짜 맛있다 그래서 왔거든요. 통킨 카레가 <laughs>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오늘 또 문을 닫았네. 문을 닫은 게 아니라 재료 소진인 것 같아요. 첫날 요나고 와서 저녁 먹으려고 했던 그 식당이 오늘은 열어 있는 것 같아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역시 오늘은 열었다. 아, 너무 배고파 지금. 지금 사실 너무 배고파서 뭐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까 나시쿠칸부터 막 시라카베 도조군까지 막 걷고 요나고 역에서 또 여기까지 걸어오고 막 이러니까 너무 다리 아프고 지금 너무 배고파요. 아침에 조식 뭐 먹었는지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지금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저는 쇼유라멘을 먹을 거기 때문에 어, 맥주도 한잔 해야지. Good. 요거, 요거 스페셜로 시켰고 노알콜 맥주가 있어서 노알콜 맥주 하나 시켰어요. 계속 나 상엽이 맥주 메뉴만 따라서 먹는 것 같은데? 나 사실 여프였나? 대낮부터 노알콜 맥주 짠 메뉴 나왔어요. 빛반사가 없이 찍고 싶은데 이게 기름이 있어가지고 되게 반짝반짝거리네. 스페셜로 시켰는데 계란 이렇게 하나, 그리고 닭고기, 그리고 차슈 두 장, 그리고 파랑 죽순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 육수는 닭고기 육수라고 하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애들이 앉았던 자리래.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여기 앉아서 먹었대요. 가는 곳마다 다 루시 루시 얘기 다 해주시네. 루시 아냐고 물어보셔가지고 또 냉큼 루시 팬이라고 얘기했지.
닭육수인데 닭고기 냄새가 엄청 진하게 난다. 백숙에 간장 넣어서 먹는 것 같은 맛이에요. 음, 계란이 완전 딱 반숙 내 스타일. 제가 일본 와서 느낀 건데 음식값이 그렇게 싼 편은 아니거든요. 그에 비해서 양이, 확, 양이 확실히 많아. 그래서 약간 돈 아깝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잔뜩 배고파서 오는 거 완전 추천.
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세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기절해버린 은정뱅입니다. 사실 어디 한 군데를 더 갈까 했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서 못 걷겠어요. 더 이상 못 걷겠어요. 지금 여행 와서 오늘까지 거의 매일 만 오천 보에서 이만 보 정도 걸은 것 같거든요. 여행 오 일차인데 와, 다리가 지금 너무 아파요. 그래서 오늘은 그냥 기왕 이렇게 된 거 쉬자를 택했습니다. 일도 좀 할 겸 숙소에서 좀 푹 쉬었다가 저녁 때 맥주 한잔 하러 갔다가 이렇게 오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이거 아까 그 나시코칸에서 산 배 젤리거든요. 근데 난 수저를 주신 줄 알았더니 빨대를 주셨네? 맛있을 것 같지요. 아, 이거 왜 빨대를 주신지 알겠네. 젤리라기보다는 엄마야, 주스에 가까워요. 다 흘렸네. 엄청 맛있기는 맛있습니다. 엄청 묽은 젤리예요. 간식으로 먹어볼게요. 여기 가게가 이렇게 건물에 있는데 여기에 바로 입구가 있는 게 아니라 저 옆에 여기 통로로 들어가면 입구가 있어요. 음, 원래 그 세이로노시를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거기 집이 오늘 예약이 다 찼다 그래서 원래 내일 가려고 했던 히로시마 켄타라는 오코노미야키 집에 왔어요. 히로시마식 어, 오코노미야키래요. 일단 하이볼하고 오코노미야키 시켰습니다. 철판에다가 직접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양이 엄청 살벌한데 그 마요네즈인 것 같거든요. 마요네즈 뿌려서 먹으라고 주셨어요. 소바로 했고요. 약간 면이 엄청 좀 바삭바삭한 것 같아요. 뭐야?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맥주를 부른 맛이네. 그 엄청 바삭바삭하고 엄청 맛있어요. 나 이거 한국 가도 생각날 것 같은데? 진짜로. 원래 오코노미야끼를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완전 강추. 직원분들이 다 너무 친절하시고 밝아요. 일단 표정이 밝으니까 메뉴 시키면서 기분이 좋네요. 제가 지금 레몬 사와를 시켰거든요. 이거는 진소다예요. 어, 계란찜인 것 같아요.
오코노미야끼가 진짜로 너무 맛있었어요. 오랜만에 먹어서 더 맛있었던 걸 수도 있는데 그 면도 바삭바삭한 면, 그냥 좀 부드러운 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 소바면하고 우동면하고 또 선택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선택하는 그런 게 있었어요. 맛있게 또 먹었고 호텔을 좀 설명을 하자면 워싱턴 플라자 호텔 안에 식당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뭐 빨래 하는데도 세탁기도 당연히 있고 음료수 판매하는 자판기도 있고 이 층이 조식 장소입니다. No smoking room으로 달라 그래가지고 여기 아니다, 저쪽이다. 호텔에서도 길을 잃어버리기. 그 방이요? 구라요시 때보다는 조금 더 크긴 하거든요. 근데 뭐랄까 시설은 구라요시 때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옷장, 옷걸이, 슬리퍼 준비되어 있고요. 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칫솔은 일 층에서 받아와야 되는데 필요하면 주신다고 하셨는데 저는 갖고 와가지고 따로 안 받았습니다. 비누, 린스, 샴푸 이렇게 있죠? 역시나 욕조 있고요. 어, 가성비 중시하신다면 여기 오면 딱 좋고요. 저 앞에 보면 여기가 요나고 역이에요. 바로 앞이라서 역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진짜 최적화돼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요나고 오니까 특히 느껴지는 게 식당이 예약을 해야 돼요. 어디를 가든. 그 예약이 어려우면 그 일 층 프론트에 얘기하면 예약해 주시거든요. 그리고 저기 보면은 이온몰이 있어요. 딱 보이는 자리에 있어서 이렇게 갈 수 있고요. 어, 환전을 이틀 했는데 이틀 다 제가 지금 수수료를 내서 매우 기분이 안 좋거든요. <laughs> 저 앞에 지금 이온몰이 있으니까 이온몰에서 이제 이온 에이티엠 쓸 수 있으니까 거기서 수수료 없이 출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나시코칸도 갔다 왔고 시라카베 도서관도 봤고 그리고 미사사 온천도 날 맑을 때 한 번 더 봤기 때문에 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오늘 이렇게 어, 요나고에 다시 도착을 했고요. 오늘도 비가 조금 오긴 했는데 방금 그렇게 뭐 많이 내리진 않았고 조금 오긴 했는데 다시 또 갰어요, 날씨가. 그래서 내일은 또 맑은 날씨로 또 돌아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또 만나. 안녕.